잉크동섬 1에 있는 모든 보스 깰 거예요.
네. 자, 제대로 초점 두 손으로.
일단 처음 뭐 할 거죠?
뿌리 괴물의 습격입니다.
이런 거 너무 쉽죠? 저도 게임.
그냥 expert로 갈게요. 쉬우니까.
아, 근데 저 expert 이거 좀 어려웠는데. 그 쉬우면 어려워도 어려워. 왜냐면은 4개가 아니야, 3개잖아.
더 쉽지 않아, 세 개면?
아니야. 내가 원래 알던 4개인데 그냥 계속 헷갈려. 그냥 해.
와, 엄청 빠르네? 괜찮아요.
아, 트윈하트 꼈구나.
아니요?
아닌데?
하트반지요.
아, 하트반.
양파 귀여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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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양파 이제 안 귀엽다는 자체. 그거 왜 이렇게 사고가 길어진 것 같지, 확산포?
화질이 좀 안 좋으니까 양이 버터키도. 아우, 당근은 좀 사라져라.
방금 버그 났다.
네. 수그린 상태로 대시할 수 있어요. 이거 봐요.
그럼 무적구르기자, 미스터리스.
아니, 컵헤드로 봐봐요.
그렇네.
또 도움 많이 돼요.
일단, expert 일단.
1편 끝.